그림과 같이 에이비가 사, 에이씨가 오이고 코사인 각 비에이씨가 팔분의 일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선분 에이씨의 점 D와 선분 비씨의 점 E에 대하여 각이 다 같을 때 디를 구하라. 요 그림에 정보들이 다 있고요. 각이 다 같은 겁니다. 그럴 때 D, 요 길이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알 수 있는 것들 보면요. 이 각이 같으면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? 이쪽 길이가 사와 같은 사가 되고요. 요 코사인 값이 주어졌어요. 그럼 요 각이 주어진 거랑 똑같은 겁니다. 각에 대한 정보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B에서 밑에 수직으로 그어보면, 자, 요게 코사인이죠. 이거분의 여기. 요게 팔분의 일. 즉, 이 길이 비율이, 비율이 팔 대 일입니다. 팔 대 일인데 여기 지금 사니까 요거 절반이 이분의 일 되겠죠. 실제 길이, 요만큼 길이는 이분의 일. 이쪽도 똑같이 이분의 일이고요. 오에서 요거 일 빼면 요 나머지 길이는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사, 사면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. 그리고 비씨 길이를요, 이 큰 삼각형에서 보면은 사, 오와 요 각이 주어진 거기 때문에 요 비씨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. 비씨 길이를 제가 x라고 해보겠습니다. x라고 하고 세 변과 하나의 각이니까요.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 보면요. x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빼기 두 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, 요 각이죠. 코사인 값이 팔분의 일. 그럼 이, 사, 팔 이렇게 약분되고요. 이십오에서 오 빼면 이십 더하기 십육이니까 삼십육. x제곱이 삼십육이면 x는 육이 됩니다. 그래서 요 길이가 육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등변이기 때문에 또 D에서 수직으로 내려볼게요. 이렇게 내려보고 그러면은 요, 요 길이가 육의 절반인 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이쪽 길이 구할 수 있겠죠. 자, 루트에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는 거예요. 십육 빼기 구하면 칠, 루트 칠이 돼요. 그 나머지 지금 요 길인데, 자, 여기 아까 코사인, 코사인 값이 팔분의 일. 요게 팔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비율이 팔 대 일입니다. 여기를 제가 팔 케이, 케이라고 할게요. 그럼 이거 세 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요. 케이제곱 더하기 루트 칠의 제곱은 칠. 이 팔 케이의 제곱이니까 육십사 케이제곱. 케이제곱 넘어가면 육십삼 케이제곱이 칠이고요. 케이제곱이 육십삼분의 칠이 됩니다.
자, 약분되죠. 칠로 나누면은 구분의 일이고요. K 값은 양수, 루트 씌우면 삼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럼 답이 우리가 요, 요 길이 구하는 거죠. D 길이는 팔 케이니까 팔 케이는 삼분의 팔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